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35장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말씀하는 내용인데 하나님의 명령을 전하는데 6일은 일하고 7일째는 거룩한 안식일이니 하나님께는 엄숙한 안식일이니 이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 것이다. 불도 피우지 말라. 하나님께 드릴 것을 택해서 마음에 원하는 자가 가져오게 하고 또 마음이 지혜로운 자가 와서 만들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예물을 가져오고 마음에 슬기로운 여인들도 손수 실을 빼서 가져오고 염소털로 실을 뽑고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 누구나 물품을 드립니다. 브살렐을 지명하여 불러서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하여 지혜, 총명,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합니다. 금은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고 오홀리압을 감동시켜 가르치게 합니다. 지혜로운 마음이 충만하게 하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십니다. 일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거룩한 엄숙한 안식일을 지키는 것입니다. 일하는 날 일하지 않는다고 해서 죽이지 않지만 일하지 않는 날은 일하면 죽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만들 재료를 마음에 원하는 자가 가져오고 마음이 지혜로운 자가 다 만들게 하십니다. 재주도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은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하여 지혜, 지식, 총명으로 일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에 필요한 것은 마음을 드리는 것입니다. 외형을 세워가는 일에 필요한 준비는 마음을 드리는 것이고 마음이 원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주사 지혜, 지식, 총명으로 그 일들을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하고 하루 쉬는 것은 또 칼같이 지켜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께서 당연히 하시는데 그 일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을 지명하여 부르셔서 그 일에 필요한 모든 지혜와 지식과 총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영을 주셔서 하게 하시는데 필요한 물품에 대해서도 마음이 원하는 자들에게로만 가져오게 함으로 하나님의 그 일이 억지로 강요에 의해서 하게끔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원해서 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에 함께 동참한다는 그 기쁨을 또 누리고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그것을 또한 느끼게 하기 위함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물건이 없어서 하나님이 사용할 사람이 없어서 하나님이 만들 재주가 없어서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만 그 마음을 보시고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자에게는 하나님을 어쩌면 다 줄 생각이 있으신 것인데 그래도 먼저 하나님의 일방적인 것보다 서로 마음이 교통되는 것들을 더 바라시고 원하시기 때문에 먼저 그 마음이 자발적으로 자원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가장 먼저 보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뭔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 그런 일들 가운데서도 먼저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게 하시고, 그러므로 필요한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실 것을 온전히 신뢰하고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게 하실 것을 믿고, 저는 그냥 하나님께 마음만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께 마음 드리는 하루 되기를 원하옵고, 또 6일은 일하고 거룩한 안식일은 하루는 칼같이 지킴으로 온전한 주님 안에서의 만족과 쉼을 누리는 날들이 되기를 원하옵고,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